하도록 하겠습니다.
경주 시민 여러분, 즐거웠습니까? 독도를 사랑합니까? 네! 독도는 대한민국 땅입니다. 네! 오늘 출연진 모두에게 이 자리를 빌어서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
자, 우리 노영훈 우리 봉사단 단장님도 한마디. 네.
자, 너무나 이 좋은 일에 동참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특히 이 우리 앞에 계신 지도자 선생님들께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. 다시 한번 감사드리고 내년에도 더 좋은 모습으로 뵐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.
네, 그리고 오늘 이 무대에 멋진 공연을 보여준 우리 친구들에게도 큰 박수 한번 보내주시면 고맙겠습니다. 자, 여러분들 수고 많으셨고요. 독도를 늘 가슴에 잊지 말고 꼭 품고 계시기 바라겠습니다. 자, 저는 내년에 또 이렇게 뵙도록 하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 안녕히 계십시오.
자, 학생들은 봉사 시간이 올라가니까 저 앞에 그 생년월일하고 네.
그렇죠. 봉사 일지 좀 적어주시기 바래요. 명단에 적어주시면 봉사 시간이 올라갑니다.